사단법인 세계한인문화교류협회와 세계한인여성협회가 주최하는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 올립니다.
출범식을 선포합니다.
박명희. 예.
ICK 이사이시고 서울특별시 한국협회 회장이신 강석재 우리 사회자님 함께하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거였어요.
뒤에서 따라다니면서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만나 뵙게 돼서 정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까 엄복희 우리 저기 뭐 회장님 못 본 것 같은데 잠깐 일어나시죠. 네. 또 우리 그 한복 명장이신 고은비 저기 뭐야 배연수 원장.
에메랄드빛 하늘이 환히 내다뵈는 우체국 창문 앞에 와서.
하여튼 또 함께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있으면 함께해서 같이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저와 같이 아마 오래오래 자기 조국을 살릴 수 있고 자기 의무를 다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한테 빌려주셨어요.
지금 연결해 지금 이렇게 연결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마이크 조정이나 이런 것이 모두 완벽하지 못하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지금 반주를 참고했습니다.
어버이 겨울들 앞에 장 열면 하얗게.
겨울 산사 이승용.
첫눈 내린 날엔 아련한 첫사랑 만나고 싶듯.
네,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다 같이 한번 쭉 요걸 들어봐 주시겠어요? 취지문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1948년 8월 15일 날 대한민국이 시작됐어요. 맞죠? 예. 그래서 원래 공무원이라는 것은 말이죠.
그리고 행사가 끝나고 난 다음에 제가 강서구 도시 체육 또는 예술 담당하는 사람을 만나갖고 제가 1년 동안 준비를 했는데 너무 나는 행복했어. 나는
저는 적어왔으니까 제가 꽃갈 한번 써보겠습니다. 제가 이 멋있죠? 이렇게 머리 위에만 이렇게 대주세요. 저는 또 그런 배려도 있습니다. <laughs> 막무가내 아닙니다. 밖에 없더라고요. 네. 자, 지금 많이 가셨지만 최소한의 인원으로 가장 많이 보일 수 있게 옹기종기 이렇게 보여주세요. 자, 수고하신 분들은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자, 가운데 모이셨으면 사진 한번 찍어도 될까요? 자, 고깔 쓰고 사진 찍어주신 분들 이 가운데로 이렇게 좀 모아주셔서 찍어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꿈과 소망을 한번 날려주세요. 하나, 둘, 셋! 내려주세요! 아, 박수!
시 송유림의 세계 전통문화축제 준비위원회 출범식의 모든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안전하게 귀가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